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 성주에프엠 공동체 라디오 방송이 새롭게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습니다. 앞으로 성주에프엠의 모든 콘텐츠는 이 채널에 업로드될 예정이고요. 보이는 라디오 생방송 스트리밍도 이곳에서 진행됩니다. 기존에 저희 영상이 업로드되던 성주신문 성주방송 채널 역시 이전처럼 다채로운 영상 콘텐츠와 함께 운영이 될 예정이니까 지속적인 관심 부탁드리고요. 새롭게 개설된 저희 성주에프엠 공동체 라디오 방송 유튜브 채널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성주 에프엠 채널은 성주신문 성주방송 유튜브 채널 메인 화면 상단에 떠있는 성주 에프엠을 클릭하시거나 또 검색을 통해서도 찾아볼 수 있으니까요. 성주 에프엠 채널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라디오 방송 자원 활동가도 모집하고 있습니다. 나도 라디오 디제이로 활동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문 두드려 주셔도 됩니다. 구십이 점 칠 메가헤르츠 성주 에프엠 라디오 방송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